매년 시월 정도에 이 노원 달빛 축제를 해서 어, 나와봤습니다. 음, 이렇게 만들었네. 저희 집 애들은 이제 커가지고 안 따라와요. <laughs> 중학생이다 보니까 달빛 축제 갈래? 그러면 싫어 이래요. 음. 일단 어... 저기 위에 달빛 산책, 저게 그 뭐지? 플라스틱 뚜껑으로 이렇게 만들어 놓던데 일단 가봐야 되겠다. 이건 뭐지? 연금술사의 성이래요. 어, 이것도 되게 오래 만드시던데 이렇게 만들어졌구나. 자, 올라가 보겠습니다. 뭐 이런 거네요. 좀 아쉽긴 하지만. <laughs>